잠깐 잠깐 로벅스 나눔 이벤트를 참여하거나 게임을 같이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 알람 설정 해주세요. 왕콩이 여러분들을 위한 수많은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자, 유튜브 여러분 hi, one two three four 책책 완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아직까지 할로윈을 킹 레거시만 이벤트를 안, 안 즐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살짝 즐기려고 들어왔습니다. 마침 할로윈 아이템은 이미 저는 다 갖고 있더라고요. 요번에 나온 할로윈 템들을 보니까 이미 제가 다 갖고 있는 것들이 나온 것 같더라고요.
뭐지?
그래서 그것들을 한번 직접 얻는 방법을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해볼까 들어왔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게요. 네, 스키리. 일단은 구세계 할로윈 섬이 새로 생겼다고 하거든요. 그거 한번 딱 맛보러 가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할로윈 섬, 새로 생긴 섬으로 가볼게요. 맵에는 딱히 표시가 되어 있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 모래섬 쪽으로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쭉 내려가면 됩니다. 오! 저기 새로운 작은 섬이 하나 보이네요. 섬에 표시되어 있진 않지만, 오, 근데 왜 이렇게 연기가 많냐? 여기 이벤트 퀘스트도 있고 여기도 할로윈 마켓이 있네요. 펌킨 헤드랑 헬로우 램프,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할로윈 망토 그 정도 갖고 있네요. 일단은 이벤트 한번 해보죠. Pumpkin Smasher, Tomb Raiding, Dead Walking. 레벨에 따라 받을 수 있는 퀘스트가 다르네요. 여섯 개의 펌킨을 파괴해달라는데 이 섬 안에 보면은 이렇게 생긴 펌킨 머리가 있거든요. 요거를 파괴시켜주면 됩니다. 하나 파괴했고, 이건 너무 큰가? 여기 있다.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는 요 철창지에 있네요. 여섯 개 다 했다. 오, 게임 패스 경험치랑 캔디 여덟 개랑 뭐 이것저것 주네요. 나쁘지 않네. 계속 받을 수 있나요? 아, 하루에 한 번씩만 할 수 있네요. 거의 하루에 한 번입니다. 그리고 Tomb Raiding. 좀비들이 지금 매우 화나 있다고 하네요. 섀도우 마스터를 한 마리 잡아달라는데? 뭐야, 여기 종이 하나 있는데요? 왜 우리는 고통받아야 하는가? 스토리 이그마? 좀 이따가 퀘스트 하는 걸까요? 섀도우 마스터를 잡으려고 하면은 이 섀도우 마스터가 그거네요, 여러분들. 그림자 다루는 그림자 열매 먹은 친구인데 그 친구를 잡으면 됩니다. 맵으로 보면은 좀비 아일랜드 여기로 가시면 돼요. 오, 저 끝에 있는 친구가 섀도우 아일랜드 같은데요? 이 친구가 섀도우 마스터네. 받아라 망치. 생각보다 그렇게 약하, 약해가지고 캔디 열아홉 개랑 경험치 돈 다 주네요. 그리고 데드 워킹, 이것도 퀘스트 하루에 한 번씩밖에 못, 못 받겠죠? 어, 하루에 한 번씩만 받을 수 있네요. 좀비들을 잡아달라는데 이십 마리의 좀비. 아무래도 저기 있는 좀비가 진짜 좀비 같은데? 맞아, 이 좀비가 좀비였어요. 받아라 망치.
망치 딜이 원래 더 셌던 것 같은데 조금 약해지는 것 같은 감이 있네요. 생각보다 이십 마리라서 작진 않네. 사람들이 많네요. 이 좀비들은 사형계로 먹으면 맞지 않아가지고 뭐 쉽게 깰 것 같아요, 솔직히. 오케이. 오, 요번엔 캔디 삼십이 개나 주네요. 나쁘지 않은데? 어, 어, 캔디 다 좋네. 그럼 이걸 통해서 이 상점 주인한테 캔디로 여러분들 액세서리를 사면 되겠네요. 이번엔 이제 신세계 한번 가볼까요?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모래섬 쪽에 있는, 신세계는 모래섬 쪽에 있는 여기 방향으로 가게 되면 캔디로 소환할 수 있는 보스랑 구세계 방금 본 것처럼 또 다른 섬이 새롭게 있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게요. 자, 여러분들 맵에 보시면 각성하는 곳 바로 옆에 와보시면 저기에 조그만 새로운 섬이 하나 생겼거든요. 저 섬에서 여러분들 할로윈 퀘스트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가보자고. 여기가 할로윈 보스 소환하는 곳인가 보네. 여기 있네요. 여기다가 캔디 오십 개로 잭 랜턴을 소환시킬 수 있네요. 일단 조금 이따 해보고 전 퀘스트 먼저 깨고 싶거든요. 여기에도 신, 구세계처럼 신세계에도 섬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성이 진짜 하나 있네. 구세계랑 신세계랑 맵이 조금 다른데요? 퀘스트는 맵 안쪽 성 깊숙이 있네요. 여긴 이천 레벨, 삼천오백 레벨, 삼천팔백 레벨 이렇게 퀘스트가 구성되어 있네요. 이천 레벨은 펌킨 열두 개로 부수는 거네요. 와, 조금 어려워졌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우리 벽 위에, 성벽 위에도 하나 있네요. 열. 어? 열하나? 집안에 되게 많네. 마지막 하나가 제일 찾기 힘든데 이런 건. 와, 마지막 하나 진짜 안 보인다. 하나 어딘지 확인했습니다. 이 돌 위에 있었어. 야, 캔디 일곱 개 주네요. 하루에 한 번 정도 뭐 이 정도야 뭐 깰 수 있겠죠. 삼천오백 레벨 할 수 있는 또 좀비들이 화가 났다고 하네요. 에드 트루 캠페 캡틴? 여기 도플라밍고 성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섬에 보면은 도플라밍고 섬의 오른쪽 끝에 보면은 식물로 뒤덮인 섬이 있거든요. 그 섬에 오게 되면 이 친구들을 여섯 마리 잡아주면 됩니다. 뭐 여러분들 렙업하면서 한 번씩 잡아봤을 것 같아서 어렵지 않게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 망치 이쁘긴 이쁘단 말이죠. 데미지도 나쁘지 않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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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빵 터지네요. 오케이, 퀘스트 다 끝냈네요. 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섬 오는 게 좀 힘들었다. 섬 오는 게 조금 힘든 거 빼고는 다 괜찮았다. 다시 가볼게요. 자, 세 번째 퀘스트는 삼천팔백 렙 보스를 잡는 퀘스트겠죠? 어? 아니네요. 이번에도 몬스터들 잡는 것들이네. 표시가 저렇게 되네요. 왼쪽 섬 카이도우 섬 가서 해골 병사들 열두 명 잡으면 되네요. 어렵지 않아. 이 훌륭한 망치만 있으면 빵. 두 마리밖에 안 잡혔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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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죽는다. 나 죽어 이러다. 오케이, 퀘스트 다 깼네요. 자, 여러분들 마지막 할로윈 퀘스트 하러 왔는데 여기 묘지에 보면 흰색 동그라미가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모은 뭐 해왕이나 뭐 다른 히드라 이 친구들을 잡아도 캔디는 주거든요. 퀘스트를 깨도 되고 그걸로 이용해서 보스를 소환시키면 됩니다. 할머니인 줄 알았네. 와, 할로윈 보스는 할로윈 아이템을 다 사용한 친구였네. 그럼 별로 어렵지 않은데? 어? 아닌가? 어려운가? 와, 잠깐만, 뭐야? 받아라 미니건. 저 친구 내가 소울까지 썼던 것까지 기억이 나는데 예전에 소울을 썼었거든요. 그리고 예전이 더 어려웠던 게 예전에는 이 친구가 어떤 성 안에 갇혀 있어가지고 되게 무빙치기가 힘들었거든요. 이제 딱히 상관없네요. 예전보다 훨씬 쉬워졌네. 근데 피가 삼백만이어서 와, 잡을 순 있겠는데 이거 뭐 오래 걸릴 것 같다. 지금 왕콩이 한 명이랑 둘이 잡고 있는데 피가 너무 많다. 피가 삼백만이야? 우린 오만인데? 제트키는 무서워서 못 쓰겠네요. 너무 아파가지고. 여기서도 자연스럽게 이글이 좋네요. 딜 잘 들어가죠. 사실 보스가 그렇게 무섭진 않고요. 체력이 많은 게 좀 무섭네요. 언제 다 죽이지? 이런 느낌 알죠? 해왕은 그래도 좀 어렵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친구는 별로 어렵지 않아가지고 경험치다 오잼에다가 돈까지 같이 주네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따로 못 받은 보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요번 할로윈템을 다 얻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번 할로윈템이나 살짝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자, 요번 할로윈템은 액세서리 두 개 있죠? 헬로, 할로 램프 오 퍼센트 검 데미지랑 칠 점 오 퍼센트 검 데미지 감소를 시키고요. 그렇게 쓸 것 같지 않고요. 그리고 할로윈 망토가 있는데 오 퍼센트 열매 데미지랑 칠 점 오 퍼센트 열매 데미지 감소를 시켜주네요. 이거는 피브이피 할 때 쓸 수도 있겠다. 근데 히드라 망토보다는 안 좋다. 그리고 사실 그렇게 멋있진 않아요. 여기 보면 할로윈 망토 이거 제가 끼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게 할로윈 램프. 램프는 들고 있는 게 아니고 오른쪽에 장착합니다. 약간 mimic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일단 대망의 할로윈 망치죠. 사실 할로윈 망치 때문에 얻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설명 안 했네요. 펌킨 헤드라고 있는데 사 퍼센트 모든 데미지랑 오 퍼센트 감소 데미지를 줍니다. 이거는 나쁘지 않아. 얼굴이 무섭게 <laughs> 생긴 거 빼고는. 얼굴이 무섭게 생긴 거 빼고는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제 검 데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스탯을 검에 다 올렸습니다. max인 상태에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Z키를 누르면 해머 스파인이라고 이십삼 번을 때리고 구천구백구십삼 데미지를 넣었습니다. 데미지는 조금 아쉽지만 만약에 인챈트 강화를 하면은 좀 더 세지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일단 제일 좋은 거 이게 속박이 돼. 이렇게 상대방을 끌고 갑니다. 그래서 콤보 넣기에 나쁘지 않다. 그리고 소울드 브레이크는 광범위하게 바닥을 내리쳐서 상대방을 하늘로 보냅니다. 데미지는 삼천삼백구십오. 이 데미지가 하락했나봐. 예전 데미지가 훨씬 좋았던 것 같아. 이렇게까지 알아봤고요. 자, 이번에는 할로윈 아이템을 이용해서 우리 왕콩이들과 함께 일 대일 해보려고 해요. 오랜만에 피브이피 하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옆에 있는 친구는 메류에다 액마, 일각, 드목을 쓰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게요. 야, 이거 오랜만에 싸워서 또 긴장되는걸? 그래도 이번에 할로윈 망치가 나쁘지 않아서 괜찮을 것 같죠? 꼭 이겨야 할 텐데. 참, 참고로 저기 있는 저 친구가 실력이 조금 되니까 여러분들 제가 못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저분이 잘한다고 생각해주세요. 알았죠? 가자. 오케이. 피했고 상당하죠? 다 피했고 실력이 많이 죽은 것 같은데요. 아, 회피도 다 날렸고 역시 이글이글 열매. 아, 미니건은 역시 가까이서 때리기 좀 아쉽네. 받아라. 오케이. 아, 이게 범위가 할로윈 망치 나쁘지 않아서 상당히 좋아요. 와, 아, 요루도 범위가 너무 사기야. 아, 매료, 어, 매료가 싸구려 열매 치고 이게 스턴을 먹여서 생각보다 나쁘지 않거든요. 사냥할 땐 조금 안 좋아도 피브이피 할 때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도 이글 각성이 질 수 없지. 받아라. 어, 아, 좀 아쉽네. 자, 이번에는 할로윈 좀 아쉬워서 우리 실실, 액마, 어공, 히드라 망토인 친구랑 한번 일 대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또 너프로, 자체 너프로 회피도 하나 줄여줬고요. 이 정도면 많이 봐줬다. 자, 삼 일 고고고 싸워보자. 받아라 이글. 아, 이글이 좀 눈에 보이는 것보다 사거리가 짧아요. 상어. 아니, 이거 상어를 어떻게 피했어? 와, 실실 생각보다 강하네요. 와, 콤보 잘 맞았고요. 뭐야, 내 몸에서 물방울 붙어있는 거 뭐야. 피가 순식간에 칠백이 됐어요. 상대가 안 들어오네요. 겁먹어서. 받아라. 이때 피 채워야죠. 어, 들어온다. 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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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다신 피브이피 할로윈 망치로 안 하는 걸로. 자, 오늘 로블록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로블록스 영상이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 바이.